자, 현대시 작품 분석 시간으로는 오늘이 서른 번째 작품인데, 자, 오늘도 너희들한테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작품인 김광균 시인의 광장이라는 작품을 가지고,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었던 방식과 동일한 방법으로, 자, 같이 우리 분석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항상 늘 연습하는 과정은 동일한 과정을 거치고 있고, 자, 우리가 연습하는 그 상황에서는 일단 우리에게 외적 정보인 어떤 보기가 주어지지 않았다. 자, 그런 어떤 가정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정보들, 표면적인 정보들을 읽어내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연결해서, 자, 우리가 작품의 주제의식을 읽어내야 되는지, 자, 여기에 초점을 좀 잡아야 되니까, 자, 너희들도 최대한 자, 객관적인 시각에서 작품의 어떤 표면적인 정보들을 어떻게 연결지어 읽을까, 자, 요걸 좀 머릿속에 고려하면서 자, 요 강의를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작품의 제목이 광장이라고 돼 있는데, 자, 우리가 제목을 먼저 확인하는 이유는 그 제목을 통해서 작품의 전반적인 내용이 어떠할 것이다 좀 짐작해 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 근데 이 광장이라고 하는 이렇게 단어 하나만 던져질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사전적인 정보의 뜻을 알고 있다면, 자, 그 정도 수준을 넘어서는 어떤 정보를 우리가 좀 찾기는 어려워. 자, 그렇지만 일단 광장이라고 제목이 던져져 있으니까, 자, 우리가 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공간 내지는 터, 자, 이런 어떤 정보의 사전적 의미, 자, 그것을 머릿속에 일 차적으로 떠올리고 우리가 이 작품에 나와 있는 표면적인 정보와 제목 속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되는가, 자, 이걸 좀 머릿속에 염두에 두면서 읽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작품을 본격적으로 한번 읽어보면, 자, 일 년부터 한번 읽어볼게. 자, 비인방의 홀로 대낮에 채경을 대하여 앉다. 자, 일단 눈에 먼저 너희들 눈에 보일 것이 요 비인방과 홀로가 눈에 보일 텐데, 자, 의미적인 측면 때문에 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표현 수사법 때문에 보였을 수도 있어. 자, 우리가 비인방은 원래 빈방이잖아. 근데 빈방 이렇게 표현할 때보다 비인방 이렇게 표현할 때 훨씬 더 그 비어있다는 의미가 더 크게 느껴지거든. 자, 홀로도 마찬가지야. 그냥 홀로 이렇게 말할 때보다 홀로 이렇게 말을 할 때 훨씬 더 혼자라고 하는 그 느낌이 더 강화되는 효과를 주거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맞춤법이라 어문 규정에서는 자, 이렇게 쓰진 않지만 시적인 표현 효과를 위해서 이렇게 쓰는 방식을 우리가 시적 허용이다. 자, 이런 말을 쓰는데, 자, 요 두 개의 표현은 시적 허용이 표현된 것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자, 누군가와 함께 있지 않은 비어있는 방. 자, 그리고 누군가와 함께하지 않은 어떤 홀로, 요 상태. 자, 그러면 의미적인 측면에서는 요것들이 머릿속에 뭘 떠올릴 수 있냐면, 일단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내지는 고독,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겠지. 자, 그런데 뭐 비어있는 방, 뭐 혼자라고 하는 요 상황적인 요소가 일단은 외로움이라든가 고독, 요런 어떤 감정을 느낄 수 있고 이런 감정들이 생길 수 있는 조건에 해당된다. 자, 요 정도는 일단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밑에 보니까 대낮에, 자, 시간적인 배경 같은데, 자, 대낮에, 자, 채경을 대하여 앉았대. 자, 채라고 하는 건 몸체자고, 자, 경이라고 하는 건 거울 경자니까 몸 전체가 비치는 거울인가 봐. 그러면 이 거울에 비치는 건 자기 자신이겠지. 대하여 앉았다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거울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쓸 때도 그렇잖아. 자기가 뭔가를 확인하는 과정에 거울을 대하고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확인하는 건데, 자, 우리가 지금 비어있는 방에 혼자서 어떤 외로움을 느껴. 그럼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그 외로움이 그렇게 뭔가 강화될 텐데, 자, 그렇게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자기 모습이 거울에 비친 거야. 그런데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또 이렇게 눈으로 확인한 거지. 자, 그러면 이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모습을 또 한번 확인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 어떤 물리적인 표면적인 모습도 확인한 거지만 자신의 어떤 감정, 외로움이라든가 고독이라고 하는 이 감정을 느끼는 그 상태를 확인했다 정도로 보면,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하고 싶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그 감정이 조금 더 심화되는, 고조되는, 자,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거울이라고 하는 소재를 쓰지 않았을까. 자, 여기까지 읽지 못했어도 상관없어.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거듭해서 연습을 해보면, 자, 주어진 시간 안에도 이런 어떤 의미적인 요소들을 연결시켜 생각해 볼 수 있게끔, 자, 우리가 그걸 위해서 연습을 하는 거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 생각을 못했다고 뭐 나는 왜 못하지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고, 자, 이런 연습들을 계속 앞으로 해보자는 거지. 자, 거울이라고 하는 게 왜 쓰였을까? 그럼 거울은 뭔가를 확인하는 걸 텐데, 그럼 확인한다라고 하는 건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자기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함으로써 그 감정을 좀 더 심화시키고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 자, 이런 생각들을 해볼 수 있었단 얘기지. 자, 그리고 좀 더 이어서 한번 해볼게. 자, 이연을 보니까 슬픈 도시엔 일몰이 오고, 자, 시계점 지붕 위에 청동 비둘기, 바람이 부는 날은 구구 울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단 슬픈 도시래. 자, 도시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대상이 아니잖아. 자, 사람과 같이 감정 느낄 수 있는 대상이 아닌데, 자, 슬픈 도시라고 표현된 건 그런 거겠지. 화자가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슬픔을 느끼고 있대. 자, 위에 나왔던 외로움과 고독, 뭐 이런 감정들과 연관시킨다면, 자, 이런 외로움이나 고독을 느끼다 보니까 슬펐나 본데, 자, 그렇게 그 슬픈 감정 속에서 도시를 보니 그 도시가 굉장히 슬퍼 보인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슬픈 도시라고 하는 요 표현은 우리가 화자의 감정이 이입된 표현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데 이 슬픈 도시에 일몰이 온대. 아까 전에 대낮이었거든? 그러면 대낮에서 이렇게 일몰로 시간이 지금 흐르고 있어. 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 자, 일몰이 오고 해가 졌대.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시계점 지붕 위에 청동 비둘기. 자, 바람이 부는 날은 구구 울었다라고 했는데, 자, 시계점 지붕 위에 있는 그냥 비둘기가 아니고 청동 비둘기니까 그 지붕 위에 있는 어떤 조형물 정도가 되나 봐. 비둘기 조형물인 것 같은데, 근데 이 비둘기가 울었대. 자, 이 표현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 자, 우리가 만약에 청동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자, 비둘기 자체는 그냥 소리를 내는 거지 우는 거라고 말할 수 없는 거거든. 왜냐하면 이때 울음이라고 하는 것도 감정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건 비둘기가 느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자, 그런데 더군다나 청동 비둘기가 울었다는 건 더 말이 안 되는 거고. 자, 그렇지만 일단 왜 그러면 청동 비둘기가 울었다고 표현했을까라고 본다면, 아까 우리가 앞에서 슬픈 도시에서도 한번 확인했지만 화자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가 외로움과 고독, 자, 그것이 연결되어서 우리가 슬픈 것 같은데, 그런 슬픔의 감정 속에서 이렇게 도시를 보고 그 도시 속에 있는 시계점 위에 있는 어떤 비둘기라고 하는 이런 조형물을 보니까 그 자체도 뭔가 우는 모습처럼 보였던 거지. 자, 그러면 요 표현 역시도 우리가 감정이입의 표현이다. 자, 우리가 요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이 연에서는 자, 의미적인 측면에서 연결이 되고 있어. 어떤 일 연에서는 외로움과 고독이 초점이었다면 그걸 바탕으로 한 어떤 슬픔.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초점이 되고 있는 게 이 연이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 연과 이 연의 어떤 시상전개 과정상에 이어서 우리가 삼 연 한번 봐보면, 자, 늘어선 고층 위에 서걱이는 갈대밭, 열없는 표목되어 조우는 가등, 자, 소리도 없이 모색에 젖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늘어선 고층, 고층 건물이겠지. 그 위에 서걱이는 갈대밭이라고 했는데, 자, 이 표현 자체가 뭔가 무슨 정확하게 무슨 말이다라고 받아들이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자, 근데 적어도 서걱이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뭔가 물기도 없이 바짝 말라 있다 이런 말이거든. 자, 그러니까 뭔가 좀 메말라 있다, 메마르다, 뭐 이런 어떤 측면을 지금 고려한 건데, 자, 주변에 관련돼서 뭔가 인식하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인식은 아니잖아. 적어도 뭔가를 메말라 있게 본 거니까. 자, 근데 조금 더 이어서 보니까 열없는 표목이 되어 조우는 가등.
자, 여롭다라고 하는 것이 뭐 사전에도 실려 있는 말이긴 한데, 자, 뭔가 좀 겸연쩍고 부끄러워하다 이런 의미도 있기는 하고, 또 부정적인 맥락에서 어떤 의미도 있냐, 뭔가 좀 어설프고 그리고 좀 짜임새도 없고, 자, 이런 의미 속에 우리가 여롭다라는 표현을 써. 근데 표목되어라고 했는데 표목이 뭔가를 표시하기 위해서 박아놓는 어떤 말뚝 같은 것들 있잖아. 자, 그것을 우리가 표목이라고 하거든. 자, 그렇게 뭔가, 자, 그러면 맥락상으로는 부정적이니까 뭔가 좀 어설프고 뭔가 좀 짜임새도 없이 표시하기 위해서 박아놓은 말뚝처럼 그렇게 되어 조는, 자, 이 조는은 조는이지 원래. 자, 조는 가등이라고 했는데 이 가등이라고 하는 것은 가로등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또 한 번의 시작허용의 표현이 지금 쓰인 거야. 지금 이 가로등을 지금 졸고 있다고 표현했는데 그 가로등을 또 어떻게 표현한 거냐면 열없는 표목처럼 표현을 한 거야. 자, 그럼 요게 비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그러니까 길가에 이렇게 가로등이 쭉 놓여져 있는 그 모습이 뭔가 졸고 있는 모습처럼 보인 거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짜임새도 없고 어설프게 좀 그렇게 보이는 거지. 어떤 표목처럼 뭔가를 표시하기 위한 그런 말뚝처럼 그렇게 보인 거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아까 도시부터 시작해서 고층 뭐 이런 것들 보면 도시적인 이미지의 어떤 환경들, 주변의 배경들을 바라볼 때 긍정적인 시선에서 바라본다라고 말하기가 좀 어려워. 그래서 밑에 보니까 소리도 없고 모색에 젖어 있다. 지금 서술하는 어떤 흐름으로 보면 시상전개 과정에서 자기가 지금 배경 속에 있는 그런 어떤 도시라든가 그렇게 고층 건물들이 놓여져 있는 그런 도시적인 이미지에 지금 긍정적인 배경으로서 쓰이진 않고 다 뭔가 좀 메말라 있는 것처럼, 그리고 뭔가 슬퍼하는 것처럼, 좀 어설프고 짜임새가 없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거든. 자, 그 측면에서 일단은 자신의 배경, 자신의 외부 배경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좀 더 이어서 사연을 보니까, 자, 엷은 베옷에 바람이 차다. 자, 엷은 베옷을 입고 있었나 보지. 보통 여름에 좀 시원하라고 입는 그런 것인데, 자, 베옷, 우리가 뭐 계절적인 배경은 지금 알 수가 없으니까 무슨 계절인지 모르겠어. 자, 그런 측면에 바람이 차갑대. 자, 그럼 여기서 바람이 차가운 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 일단 물리적인 측면에 바람이 정말 차갑게 느껴지는, 자, 물리적인 측면에서 얘기도 할 수 있지만, 이 바람이 차다라고 하는 것을 또 어떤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냐면, 우리가 처음에 일 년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그 과정 속에 지금 화자가 느끼는 감정들이 외로움이나 고독, 슬픔이었잖아. 그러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감정적인 측면, 심리적인 측면에서 느끼는 어떤 차가움, 감정과 관련해서 내 마음속이 지금 차갑다. 지금 앞에서 봤었던 외로움, 고독이라든가 어떤 슬픔, 요것과 연관 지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긴 해. 자, 그리고 내 마음속에, 내 마음 한구석에 벌레가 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 자, 근데 여기서 이 벌레도, 자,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런 거잖아. 정말 이걸 벌레라고 봤다면 벌레도 그냥 소리를 낸 거지 울었다라고 말할 수 없어. 운 것은 감정적인 요소가 수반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측면에서 벌레를 표면적인 벌레라고 봤다면 이 자체가 우리가 감정이입이 또 한 번이 반복이 됐다라고 볼 수도 있을 거고, 자, 그런데 우리 앞에 마음 한구석에라고 말을 썼으니까 이 벌레라고 하는 것 자체를 마음의 비유적인 표현 자체도 쓸 수 있겠지. 그럼 내 마음이 지금 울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것은 감정을 이입했다기보다는 이 벌레 자체가 어떤 비유적인 표현으로 쓰인 거고, 그런 비유를 통해서 내 마음이 지금 슬픈 감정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적어도 감정이입으로 보든 아니면 비유적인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감정을 표현했던 간에 화자의 어떤 감정 자체, 지금 사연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차가운 감정, 자, 그리고 슬픔의 감정, 자, 이런 것들이야. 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화자의 감정은 긍정적인 감정의 상태가 아닌 부정적인 감정의 상태가 계속해서 지금 일관되게 이어지고 있는 거지.
자, 마지막을 보면, 자, 황혼을 좇아 네거리로 다름질 치다. 자, 모자도 없이 광장에 서다. 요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자, 요 오연은 머릿속에 조금 생각을 하면서 읽어봤으면 좋겠다 싶어. 왜냐하면 여기서 황혼을 좇아라는 말이 나왔거든. 근데 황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뭔가 해가 지고 뭔가 좀 어스름해질 때, 자, 그때 남아있는 빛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황혼이란 말을 써. 자, 근데 황혼을 좇아서 뭐 했냐면 네거리로 다름질 치되. 자, 그러면 일단 공간이 바뀌었어. 처음에 공간은 비어있는 빈방이었거든. 자, 그리고 밑에 보니까 뭐 도시라는 말이 나온 거 보니까 나왔을 수는 있는데 직접적으로 가장 공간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 빈방, 거기서 시작해서 지금 여기서 네거리로 공간이 이동이 된 거야. 그럼 여기서 네거리도 도시 속에 있는 네거리 정도로 볼 수 있겠지. 우리가 앞에서 흐름으로 이어서 본다면. 자, 그러면 황혼을 좇았다라는 요 말 자체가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 그냥 단순하게 시간적 배경으로서도 이해할 수 있지만 내가 아까 금방 얘기했잖아. 자, 황혼이라고 하는 건 해가 지고 어스름해지는 그 과정 속에 남아있는 그 빛이거든. 자, 그러면 남아있는 것에 초점을 잡으면 뭔가 여기서 황혼을 좇는다는 의미 자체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아주 희미하게나마 빛이 남아있는 거잖아. 그러면 거기에 초점을 잡는다면 지금 화자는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고독 이런 슬픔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지 않았을까? 그럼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 행위가 네거리로 다름질치다. 자, 이렇게 나타나지 않았을까? 우리가 정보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자, 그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부분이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자, 황혼을 좇아 네거리로 다름질치다 이 부분을 그냥 일반적인 맥락에서는 우리가 아까 전에 일몰이 됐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자연적인 시간의 흐름인 거니까 그 황혼에 지금 네거리로 나왔다. 뭐 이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이야. 그래서 뭐가 맞았다 틀렸다가 아니라 자, 그런 요소. 지금 여기서 황혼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희미하게나마 빛이 남아있다는 거기에 초점을 잡는다면 화자는 어떤 돌파구를 마련하고 싶어서 뭔가 자신의 감정 상태를 극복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의 상태로서 이렇게 네거리에 다름질치는 그 행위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모자도 없이 광장에 서다라는 말을 썼거든. 자, 근데 이 모자가 너희들 모자를 언제 쓰는지를 머릿속에 한번 잘 생각해봐봐. 자, 뭔가 예쁘게 보이고 싶고 뭔가 외형적인 부분에서 뭔가 좀 이렇게 장식적인 요소로서 모자를 쓰기도 하지만 모자를 쓰면서 뭔가 가리고 싶었던 그런 어떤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모자를 쓸 때도 있거든. 뭐 심지어 머리를 감지 않았다든가 내지는 얼굴 자체가 잘 보이고 싶지 않게끔 하고 싶다든가, 그러니까 뭔가 좀 가리고 싶다. 자, 이런 측면에서의 어떤 모자, 자, 이런 어떤 맥락도 있잖아. 근데 그런 모자도 없이 광장에 섰대. 자, 작품의 제목도 광장인데 처음 나왔어. 자, 광장에 섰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뭔가를 자기가 가릴 것도 없이, 자, 이렇게 해석한다면, 자, 우리가 뭐 예쁘기 위해서 쓰는 모자 정도로 맥락으로 지금 이 시에서는 연결되지는 않는 것 같고, 자, 뭔가 내가 가리고 싶은 지점이 있는데, 자, 그렇게 가릴 것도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광장에 섰다. 그럼 이때 광장이란 이미지는 긍정적인 맥락에서 쓰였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게 이 시 전체의 광장이라고 하는 측면을 돋보이게 만드는 어떤 도시라든가, 자, 고층 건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다 부정적이었거든. 그런데 그런 부정적인 요소가 담긴 그 광장이라고 봐야 할 건데, 이것에 뭘 자기가 가릴 것도 없이 가려줄 것도 없는 그런 상태 속에, 무방비 속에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일단은 자기가 뭔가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를 가릴 수 있는 그런 요소들도 필요했을 텐데 그 자체도 가지지 못한 채 지금 자기가 슬프고 또 외롭고 고독을 느끼게 만드는 그 환경 속에 놓이게 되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어떤 부정적인 감정이 훨씬 더 심화되는 그런 측면을 강조하고 싶은 표현이다. 자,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래서 작품 전반적으로 지금 너희가 같이 읽어봤지만 작품이 그렇게 뭐 수월하다라고 읽히는 건 아니야. 단지 좀 다행스러웠던 건 화자가 느끼는 직접적인 감정이 이렇게 직설적으로 노출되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해할 수 있는 단서가 좀 있어, 있긴 했었지만 작품 자체의 흐름이라든가 작품의 표현이 아주 수월하게 잘 읽힐 만한 그런 시는 아니었어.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구체적인 이유는 보기에 제시 없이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어떤 도시라든가 내지는 고층 건물이 들어선 그런 도시 속에서, 그런 광장 속에서 지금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고독 내지는 어떤 슬픔, 이런 감정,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는 화자의 어떤 감정 상태가 드러난 시였다. 자, 요 정도는 일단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외적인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작품의 표면적인 정보를 중심으로 작품 독해를 했는데, 자, 우리가 늘 정리하는 과정과 동일한 과정으로 지금까지 읽었었던 정리를 좀 해보면, 일단 표면적인 화자, 자, 나라고 하는 표면적인 화자는 작품 속에 드러나진 않았어. 자, 나가 없기 때문에 자, 표면적 화자는 드러나지 않았다. 자, 화자가 없는 시는 없으니까 화자가 없진 않지만 드러내지 않았던 거지. 자, 그럼 이 화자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 보면, 자, 작품에서 우리가 읽어냈던 것이 제일 처음에는 빈 방에 있었어. 자, 빈 방에서 혼자 있었거든. 자, 그리고 우리가 뒤에 이 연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연까지는 도시적인 어떤 이미지를 쭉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거든. 뭐 가로등이라든가 내지는 어, 늘어서 있는 고층 건물이라든가 어떤 네거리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 일단 도시 속에 나온 거지. 도시로 나온 거야. 자, 빈 방에 있다가 도시로 나왔다. 자, 요 측면을 일단 상황으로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럼 지금까지 나타났던 반응, 자, 정서와 태도와 관련된 반응에 대한 정보는, 자, 빈방과 혼자라는 요 측면에서 우리가 어, 짐작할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외로움이라든가 내지는 고독 같은 말이겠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건 명시적인 문장으로 나왔던 건 아니야. 자, 그렇지만 우리가 충분히 이러한 감정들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어들, 그 시상 전개 과정들이 있었거든. 자, 그리고 도시로 나와서는 자, 뭐 몇 번에 걸쳐서 감정이입의 표현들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이 도시 속에서 느끼는 화자의 감정은 슬픔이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슬픔과 외로움이라고 하는 게 서로 분리된 감정은 아닐 거야. 자, 상호 관계가 있을 건데, 자, 어떤 측면에서 빈방에서 느끼는 어떤 외로움의 측면이 초반부에 우리가 일 년을 통해서 드러났고, 그 이후의 어떤 전개 과정을 통해서는 우리가 도시 속에서 느끼는 어떤 슬픔, 자, 이런 어떤 부정적인 정서가 주를 이루는 시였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상황과 정서, 태도, 이 반응에 관련된 정보를 종합해서 자, 주제로 잡는다면, 자, 물론 맨 처음에 시작은 빈방에 시작을 했지만 우리가 시 전체 다섯 개 연인데, 자, 이 연부터 오 연까지의 전반적인 내용들이 도시 속에서, 그 도시의 어떤 배경 속에서 이루어진 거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도시 속에서 느끼는 어떤 슬픔이라든가 외로움, 자, 이렇게 잡으면 되지 않을까. 자, 요게 가장 중요한 작품 전체의 어떤 핵심일 것 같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판단을 하고, 자, 외적인 정보가 주어지면 여기다가 입혀서 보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가 도시 속에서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그렇게 슬픈지, 내지는 외로운지, 이와 관련된 것이 어느 구절에서 설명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자꾸 시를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시에서 제시하지 않았으면 알 수 없는 거야. 이 시를 통해서 너희들한테 묻고 싶은 건 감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를 묻는 거니까 너희들이 얼마나 디테일하게 이와 관련된 세부 정보를 알고 있느냐를 묻는 시험이 아니거든.
자, 너희가 이렇게 텍스트가 주어질 때, 자, 감상할 줄 아느냐. 자, 이 측면에서 그러면 우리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것만 바탕으로 해야지. 자, 여기서 확인할 수 없는 정보들 자꾸 입혀서 너희들이 하는 것들이 습관화되면 너희들 공부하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 자체가 시험에서 요구하는 감상력도 아니라는 거야. 자, 그래서 보기가 주어지기 전에는 우리가 요 정도만 읽어내도 잘 읽어낸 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표현법까지, 우리가 표현상의 특징까지도 정리를 좀 해보면 첫 번째로 굵직굵직한 것들이 많았는데, 자, 초반에 우리가 시적 허용과 관련된 표현들이 많았어. 자, 시적 허용과 관련된 것들이 몇 번에 걸쳐서 반복이 됐었는데, 자, 빈방, 그 다음에 홀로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자, 뒷부분에 보면 우리가 가로등 얘기하면서 가로등이 존다라고 표현했는데 조는 이렇게 표현했거든. 이런 어떤 시적 허용의 표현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몇 번에 걸쳐 이것도 반복이 됐는데 화자의 감정을 꼭 대상이 그렇게 느끼는 것처럼 감정을 이입한 표현들이 꽤 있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전에 가로등 얘기하면서 가로등을 여러분은 표목되어 라고 표현했거든. 그러니까 표목이라고 하는 건 뭔가를 표시하기 위한 어떤 말뚝 같은 거라 그랬잖아. 자, 그러면 가로등을 그렇게 비유를 한 거겠지. 자, 비유라고 하는 측면도 언급이 됐고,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전에 설명을 할 때 마음 한구석에 벌레가 운다라고 하는 그 표현 자체를, 자, 벌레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서만 보면 감정이지만 마음 한구석에 벌레가 운다라 했으니까 그 벌레를 화자의 어떤 마음의 비유적인 표현, 뭐 요 정도로 본다면 그것도 비유라고 말을 쓸 수 있겠지. 눈에 확 띄는 표현수사법은 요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시는 전체적으로 시상전개하는 과정에 자, 여러 가지 어떤 감각적 이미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각적 이미지라는 걸 많이 썼는데, 뭐 우리가 시각적인 이미지는 뭐 너무나도 당연하게 많이 쓰였고, 자, 그런 시각적인 이미지 외에도 아까 전에 보면 비둘기가 구구 울었다 이런 청각적인 표현이라든가 벌레가 운다 이런 청각적 이미지, 또는 바람이 차다 이런 촉각적 이미지, 이렇게 정말 다양한 이미지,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뭘 표현하고 싶었느냐라고 말한다면 어떤 화자의 정서, 자, 이걸 표현하고 싶었다. 자, 이 정도는 우리가 정리를 좀 해둘 표현 같고, 자, 그 다음에 시에서 보면 처음에 빈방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시작을 했거든. 자, 근데 마지막엔 네거리에 서 있는 모습으로, 광장에 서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표현이 됐어. 자, 그리고 처음에는 대낮이라고 시간을 했거든. 대낮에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일몰이 되고 황혼 이런 말들로 이어졌어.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 어떤 시간적 흐름. 자, 시간적 흐름에 따라서 시상이 전개되면서 그 과정에 공간의 이동, 자, 공간의 이동과 관련지어서 이 두 가지 측면이 전체적인 시상전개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했다. 자, 요 정도는 일단 우리가 정리를 해둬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자, 반복된 과정을 거치고 있는 이 보기의 중요성을 판단해보는 시간이야. 자, 오늘도 이비에스에 있는 보기를 가져왔는데, 자, 이비에스의 이 작품하고 어, 올해 유월달 모의평가에 출제가 됐었던 김광규 시인의 이 대장간의 유혹 두 작품이 한 세트가 돼서 이 보기를 통해서 지금 정보가 주어졌던 거였는데, 자, 가가 우리가 오늘 봤었던 작품이고 나에 관련된 정보는 이 대장간의 유혹과 관련된 정보니까 오늘의 초점은 아니야. 자, 가를 중심으로 한번 판단해 볼게. 자, 현대 도시는 자, 익명성을 띤 개인이 모인 공간으로, 자, 개인들은 도시 문명의 질서 속에서 편리함을 누리기도 하지만 자, 삶의 주체성을 잃고 소외를 경험하기도 한다. 자, 가와 나는 자, 이러한 도시의 삶에서 비롯된 자아의 어떤 정서적 반응을 다양한 이미지로 형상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다. 다만 천구백삼십 년대에 창작된 가는 황량하게 묘사된 도시 한복판에서 방황하는 화자의 모습을 통해 일제강점기 도시의 낯선 환경 속에서 자, 놓인 그 자아의 고독감과 방향상실감을 보여준다. 자, 이에 비해라고 하는 이 뒷부분은 이 대장간의 유혹과 관련된 거니까 뒷부분은 이 시하고는 직접적 관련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보자고. 자, 그럼 너희가 지금 보면서 느꼈겠지만, 자, 우리가 항상 시의 주제라고 하는 건 상황적인 어떤 정보와 반응에 대한 정보가 묶이면 시의 주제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보기라고 하는 것을 내가 늘 너희들한테 어떻게 강조하냐면 반드시 독해 전에, 이 작품에 대한 독해 전에 선행해야 된다고 했고, 그 선행된 이 독해를 통해서 작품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수월할 거라고 얘기했거든. 보기는 괜히 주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출제자가 던지는 관점이기 때문에. 자, 지금 너희가 보면 자, 현대 도시라고 하는 건 상황적인 요인이야. 그 다음에 삶의 주체성을 그 과정에서 잃어버리고 소외를 경험한다는 건 지금 요 정보는 자, 반응에 관련된 정보지. 자, 그리고 밑에 보니까 삼십 년대라고 하는 시대적인 것. 자, 그 과정에서 자, 일제강점기의 낯선 환경. 자, 이거 전부 다 상황적인 요소야. 자, 거기서 방황한다. 자, 그 다음에 고독하다. 그 다음에 거기서 방향 상실감을 느낀다. 이거 전부 다 반응과 관련된 정보란 거 너희가 다 느껴지잖아. 자, 그러면 이 보기는 지금 너희들한테 뭘 준 거냐면 충분한 상황적인 정보와 충분한 반응에 대한 정보가 주어진 거고, 자, 그렇다면 아주 충분하게 너희들한테 주제를 던져주고 지금 이 문제를 출제한 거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보기에서 주어진 정보를 활용해서 너희들이 그 보기에 대한 독해가 선행이 된다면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작품을 이해하고 그 작품을 너희들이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매끄럽고 훨씬 더 너희들한테 도움이 되지, 너희들을 힘들게 하거나 너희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는 전혀 없다라고 하는 걸 또 한 번에 이 보기를 통해서 너희가 느꼈으면 좋겠다. 자, 나는 내 바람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보기를 대하는 태도, 요거 하나만 내가 너희들한테 바로 잡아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오늘도 요 보기를 통해서 너희들이 이 보기가 자, 그냥 괜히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하구나, 그 보기를 통해서 작품을 훨씬 더 수월하게 독해할 수 있는 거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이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 자, 우리가 요렇게 해서 작품 마무리하고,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자, 또 하나의 우리 고전 시가를 또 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 고전 시가에서 연시조까지를 쭉 봐왔었고, 자, 이제 우리 다음 작품으로 뭘 볼 거냐면, 자, 뭐 작가 미상이긴 한데 민요 중에 수심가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 자, 그래서 민요 수심가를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해볼 테니까, 자, 너희들이 할 수 있을 만큼 작품의 표면적인 정보로 자, 열심히 노력해보고 또 그걸 또 우리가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볼게. 자, 공부한다고 고생 많이 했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